네, 지금부터 이천십칠 년 연차 보고서에 대한 기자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설명해 주실 분은 허진호 부총재보이시며 보충 설명을 위해 박성준 기획협력국장, 이완석 조사국장, 이승헌 국제국장, 천병철 커뮤니케이션국 부국장, 이정 외자운용원 투자운용 일 부장께서 함께 자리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허진호입니다. 아, 우선 연차 보고서의 발간 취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은행은 한국은행법 제백이 조에 따라 매년 삼월 말까지 전년도의 금융경제 상황과 한국은행 업무 현황 등을 개략적으로 기술한 그 연차 보고서를 금융통화위원회의 의결을 거쳐서 정부에 제출하고 공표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한국은행은 연중에 통화신용정책 보고서, 금융안정보고서 등 다른 법정 보고서와 여타, 여타 수단들을 통해서 금융경제 상황과 정책 수행 내용을 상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은 간략히 기술하고 중복을 피한다는 의미에서 간략히 기술하고, 어, 이번 연차 보고서에서는 한국은행의 업무 수행 내용과 재무 현황, 조직 운영 등의 경영 상황을 보다 상세히 설명했습니다. 이 보고서를 통해서, 어, 국민들이 한국은행에 대한 이해폭을 넓히는 데 도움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이천십칠 년도 연차 보고서는 담당 부서인 커뮤니케이션국의 기획 조정을 하에 여러 관련 부서가 초안을 집필하고 금융통화위원회의 심의를 거쳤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삼월 이십구일 어제 금융통화위원회에서 의결되었습니다. 주요 내용에 대해서는 커뮤니케이션국 천병철 부국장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커뮤니케이션국 부국장 천병철입니다. 그 먼저 이번 연차 보고서의 주요 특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그 주요 특징으로 이제 보고서 구성이 조금 달라졌는데, 방금 그 부총재께서 말씀을 하셨듯이 이제 경제 동향을 조금 줄였습니다. 경제 동향이 원래 연차 보고서가 유일한 법정 보고서일 때는 상당히 장황하게 설명을 자세하게 했었는데, 그, 그 이후에 이제 통화신용정책 보고서라든가 뭐 금융안정 보고서 또는 이제 그 경제전망 보고서를 통해서 경제 동향 부분은 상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대해서는 비중을 좀 줄였습니다. 이게 이제 십 페이지, 그러니까 십칠 페이지에서 십삼 페이지로 줄였는데요. 이게 전체 백 페이지로 봤을 때 한 십삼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근데 외국 사례를 보면요, 영국, 캐나다 뭐 이런 데 보면은 그 annual report에 경제 동향이 아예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이나 이씨비 같은 데도 그게 한 십 퍼센트 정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십삼 페이지 정도라면 십삼 퍼센트 정도 되니까 결코 작은 분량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른 보고서에서 안 나오는 그 한국은행 업무 현황이랑 그 경영 상황에 대해서는 이제 좀 구체적으로 잘 사-, 자세하게 설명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또한 이제 기술 방식에 대한 내용인데요. 기술 방식에 뭐, 뭐 늘 하는 얘기 같지만은 그 연차 보고서의 그 주 그 독자층을 일반 국민으로 잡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경제 보고서에서 나타나는 전문 용어 같은 거는 가급적이면 줄이려고 그랬고, 꼭 써야 되는 경우에는 주석을 달아가지고 이해하기 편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이제 그래픽 기술이 많이 발달을 해가지고요. 그래픽이나 사진 같은 걸 갖다가 최대한 보강을 해가지고 한눈에 그 독자들이 잘 보기 쉽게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 다음은 연차 보고서의 장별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일 장은 한국은행 개요인데요. 연혁하고 그 설립 목적 요 내용은 뭐 크게 바뀐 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부수조직 및 소관 업무에 대해서는 그 최근 그 뭐 인원 그 업데이트 정도 그 정도에 했습니다. 그 다음에 제이 장은 이제 경제 동향입니다. 경제 동향은 제가 방금 말씀드렸듯이 내용은 조금 줄이고 가급적이면 핵심적인 내용을 담도록 노력을 했고요. 그 제삼 장 업무 현황에서는 이제 그 통화신용정책, 금융안정 업무, 여기 이제 뭐 그 분기별로 주로 이제 보고서가 배포가 되기 때문에 그 이천칠 년, 이천십칠 년을 개관하기에는 이제 보고서가 나름 역할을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 밖에 이제 발권 업무, 지급결제 업무는 동내용도 그 동향은 그 분기별로 또는 뭐 반기별로 이제 동향이 발표되고 있지만 그 제도 변화랄까 국제 협력 부분 이런 거는 이제 그 저희 연차 보고서에서 상세하게 다뤘습니다. 그다음에 제사 장 그 경영 상황에 대해서는요, 조직 및 인력 상황에 대한 내용이 있고 이천십칠 년도 이게 그 결산 결과를 담았습니다. 참고로 그 연차 보고서에 그, 그 다른 보고서에 안 나왔던 내용이 이제 그 이천십칠 년도 한국은행 외화자산 운용, 어, 상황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막 처음 보도되는 내용이니까 관심을 가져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번 연차 보고서에 수록되어 있는 내용에 대해서 질의 답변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내용이 좀 그 한국은행 업무 전반에 걸쳐서 광범위하기 때문에 분야에 따라서는 관련 부서의 국장이나 팀장들께서 답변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문하실 분은 앞으로 나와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세요. 이투데이 김남현입니다. 손익 현황 뭐 이런 거 보면 원래 이게 핵심인 것 같긴 한데 워낙 최근에 내용이 다 나와서 이걸 기사를 새로 써야 될지 안 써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 관련해서 그 조금 다른 내용이긴 합니다만 어쨌든 몇 년 만에 지금 국세청 세무조사 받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좀 답변 좀 부탁드리고요. <clears throat> 두 번째 질문 드리면 외화자산 구성 내역에서 그 위탁자산 부분이 십구 점 일 퍼센트 비중이거든요.
이게 제가 전에 사상 최고치가 이천팔 년 십팔 점 일 퍼센트로 알고 있는데 위탁자산이 이렇게 좀 는 이유가 뭔지, 그리고 또 주식도 팔 점 육 퍼센트 비중으로 이것 또한 뭐 계속 늘어서 팔 퍼센트대 처음인 것 같은데요. 이 좀 이유 좀 자세하게 좀 설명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또 위탁자산도 늘고 이렇게 주식도 좀 늘, 늘어서 아무래도 좀 위험자산 쪽으로 그 외환보유고 운영 방침이 조금 그 방점이 찍히는 게 아닌가 싶은데 이에 대한 그 이 판단에 대한 코멘트 좀 부탁드립니다.
연차보고서, 세무조사는 연차보고서 사항이 아니라서 <laughs> 말씀드리기가 좀 그런데요. 이미 보도가 된 것처럼 아, 지난주부터 국세청에서 나와 있고요. 이거는 어, 지난 이천십이 년에 나왔었고 육 년 만에 나온 정기적인 세무조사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그 위탁자산 늘어난 거하고 그게 주식 늘어난 거, 그다음에 위험자산으로 가는 거 아니냐, 그거에 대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 위탁자산이 늘어난 거는 저희가 이제 주식이 지금 팔 점 육 퍼센트 정도 투자를 하고 있는데 작년에 주식이 굉장히 시황이 좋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식 비중이 늘어, 아니 주식 가격이 늘어나면서 위탁 비중이 자연스럽게 늘어난 효과가 있었고요. 주식도 마찬가지로 어, 주식 가격이 높아져서 주식 비중이 늘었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세 번째 질문, 이제 위험자산으로 가는 거 아니냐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저희가 이제 그 주식을 작년에 주식 가격도 늘었지만 비중을 조금 늘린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저희가 작년에 금융시장을 상하방 리스크가 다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 상방 리스크하고 하방 리스크를 다 대응을 하기 위해 가지고 그 저희 연차 보고서도 내용이 나와 있지만 그 정부채 늘리고 그다음에 주식을 좀 늘리는 대신에 중간에 회사채나 기관채 쪽을 줄이는 그런 전략을 구사를 했고요. 그게 이제 실증적으로 보면 상하방 리스크에 가장 효과적으로 대응을 한다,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한 거고, 이제 위험 자산을 늘리는 거 아니냐, 그거는 저희가 그 외환 보유액의 그 운용 목표가 기본적으로 그 최종 그 지급 준비 자산으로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유동성과 안정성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유동성과 안정성을 그 반드시 확보를 해야 되고요. 그 범위 내에서 어 그게 확보가 된 범위 내에서 이제 중장기적인 수익성도 봐야 되기 때문에 그 어느 정도 주식도 저희가 저 투자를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저희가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제 채권으로 구성이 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채권과 주식은 이제 그 성격상 마이너스 상관관계가 있기 때문에 채권에 대한 그 리스크를 헤지하는 효과가 주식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스크 분산 효과도 있고, 그다음에 그 중장기적인 수익성 제고 효과도 있어서 하는 것이지, 그 뭐 위험 자산을 늘리는 그런 건 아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연합인포맥스 정선영입니다. 여기 보도자료, 그 설명자료에 주신 부분에서요. 미 달러화 자산을 축소한, 그 비중 축소한 배경으로 연준과 주, 여타 주요국 통, 중앙은행 간 통화정책 차별화 기대가 줄어들어서 미 달러화가 약세를 보일 것으로 예상하셨다고 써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상세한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그 저희가 이제 미 달러화 비중을 결정할 때에 그 단기적인 이제 달러화 약세 전망도 일부 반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 이제 통화정책 차별화가 축소되면서 미 달러화의 약세를 전망해서 미 달러화 비중을 줄였, 줄였다. 그거는 이제 에, 그 그대로 그냥 해석하시면 되고요. 미 달러화 약세 전망을 감안해서 했다는 건데, 이제 통화정책 차별화 축소는 아시겠지만 이제 그 그동안에 미 연준 중심으로 통화정책 정상화를 해왔는데 그 뭐 이십이랄지 그런 부분들도 이제 점차 통화정책 차별, 통화정책 정상화를 실시할 예정으로 있기 때문에 둘 간의 통화정책 정상화가 서로 이제 그 차별화가 축소가 되면서 미달러화 약세가 실제로 작년에 좀 있어 왔고요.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저희가 이제 미달러화를 줄인 건 맞는데, 에, 사실 미달러화는 어, 저희가 이제 그 어, 기본적으로 그 외환보유의 운용 목표인 그 최종 대부자 역할을 하는데 어느 정도 필요한 그 비중을 저희가 항상 갖고 있어서 어, 단순히 그 달러화 약세 전망에 기인해서 달러화를 적극적으로 줄이거나 늘리거나 그러진 않고요. 그 전반적인 외환보유의 운용 목표에 근거해서 어, 달러 비중을 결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네, 한겨레 이순혁입니다. 몇 가지 세부적인 거 여쭙겠는데요. 그 주식 채권 비중은 거의 그대로고 주식 가격이 올라가면서 비중이 높아졌다고 그러셨는데, 그러면 채권과 주식의 그 투자 비중은 바꾸시거나 조정할 계획이나 이런 건 전혀 없는 것인지 하나고요. 그리고 달러화 비중이 낮아지고 다른 기타 통화 비중이 높아졌는데 그 외환별로 어떤 통화에 어떤 뭐 옌이든 뭐 위안이든 어떤 쪽이 좀 늘었는지 그 부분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그 상품별로 어, 자산별로 이렇게 있는데 각각의 투자율을 좀 뭐 좀 말씀해 주시면 말씀해 주실 수 있을런지 가능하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주식 투자 비중을 일부는 그 의도적으로 좀 확대를 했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상하방 리스크에 대응하기 위해서 정부채도 늘리고 주식도 조금 늘렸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상, 근데 대부분이 이제 주식 가격이 올라가서 늘어난 부분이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어, 다만 앞으로 어떻게 할 거냐는 뭐 아시겠지만 저희가 그 시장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말씀드리기 어렵고요. 그다음에 이제 예, 달러 비중, 아까 달러 비중 축소한 게 참, 죄송해요. 좀 질문 내용이 뭐였습니까?
달러 비중 축소와 관련해서.
기타 통화 구성 말씀.
아, 예. 예, 예. 저희가 그, 그 연차 보고서에 달러화 및 기타 통화 그 두 가지 비중만 저희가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그 이유가 어, 기타 통화들 예를 들면 뭐, 뭐 유로화랄지 엔화랄지 파운드화랄지 그런 부분 투자는 하고 있는데 그 상세한 내역은 저희가 그, 그 공개를 하게 되면 시장에 많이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공개를 안 하고 있고 다른 나라 중앙은행도 다 어, 전체를 다 공개 안 하거나 하더라도 이제 달러 비중만 공개를 하고 있어서 그 부분 말씀드리기 어려-, 곤란하고요. 네, 마지막으로 이제 채권, 그 상품별 수익률도 저희가 아시다시피 이제 전체 수익률도 공개를 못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이유가 이제 외환보유액은 항상 그 유동성과 안정성이 가장 큰 목표인데 최종 대부자 역할을 해야 되니까 저희가 이제 수익률을 공개할 경우에는 이제 단기적인 수익률에 이제 관심이 집중이 되면서 그 안정성을 저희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 대부분의 중앙은행들도 그 외환보유액 운용 수익률은 공개를 안 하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아, 저 추가 질문할 게 하나 있어가지고요. 그 외화자산에서 달러화 비중 축소한 게요. 그 육십팔 점 일 퍼센트가 다른 그 글로벌 기준에 비해서 어떤지 비교 좀 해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가 육십팔 퍼센트쯤 되는데 글로벌이 이제 아이엠에프가 이제 삼 개월에 한 번씩 발표하는 그 기준보다 저희가 그 약간 많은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큰 차이는 없습니다.
네, 다음 질문 받겠습니다. 질문 없으십니까? 더 이상 질문이 없으면 이상으로 기자설명회를 마치겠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